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도 변함없이 배달대행을 나왔습니다. 오늘은 어디로 배달을 왔을까요? 산속에 왔... 예, 산속으로 왔습니다. 아따, 산 보이죠? 산속. 여기 강원도 어, 양구군 <laughs> 양구군 민통선 독가촌 같습니다. 완전히 그야말로 <laughs> 산속으로 배달을 왔습니다, 여러분. 아, 산 넘고 고개 넘어서 배달, 배달 왔어요. 아따, 야. 그러다가 이제는 시멘트 도로 있죠? 시멘트 도로에서 또 이제 비포장 도로 뭐 이렇게. 아, <laughs> 참네. 예. 그냥 뭐 노는이 염불한다고 <laughs> 노는이 염불한다고 왔습니다. 뭐 배달도 없고 날씨 좋네요. 오랜만에 오랜만에 <laughs> 날씨가 풀렸습니다, 여러분. 날씨가 풀려서 오랜만에 동영상도 찍습니다. 아, 깨 털고 깨를 여기다 갖다가 딱 깨 털고 나서 여기다 놨네요. 참깨 같은데? 아니야, 들깨구나. 근데 들깨가 이렇게 크지? <laughs> 키가 졸라 큽니다, 여러분. 아, 다음에 또 영상 찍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히 계십시오. 오늘은 삼십 일이네. 일월 삼십일. 일월달. 이야, 일월달 개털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기본은 했습니다. 십이월 달도 개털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기본은 했어요. 아, 요, 그러니까 뭐 비수기 성수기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똑같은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어? 성수기 때도 콜이 암만 많으면 뭐합니까? 또 없을 때도 있는데 뭐 많은 거 혼자 다 뛰는 것도 아니고. 봉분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야옹아, 따뜻해? 냠냠 줄까, 냠냠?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. 뭐 먹을 거 줄게. 뭐 좋아해? 레모네이드 좋아해? 아니면 둥글레차 좋아해? <laughs> 아따, 저기 바람에 뭐 쓰레기가 그냥 완전 막 뒤덮어 버렸네, 저쪽은. 뭐야 저거. 야옹아, 뭐 좋아해? 야, 한, 두 마리구나. <laughs> 암놈 뒷공문이 쫓아다니는 거야? 암만 쫓아다녀도 소용없어. 그럼 나중에 또 찍겠습니다, 여러분. 일월 달에, 일월 달에, 음, 역시 기본 했습니다. 세 개. 일월 달에도 <laughs> 기본 세 개. 아, 십이월 달에도. 십일월 달에도 뭐 비슷비슷하게 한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씨. 근데 맨날 적자입니다, 여러분. 꼭 한 오십만 원씩 더, <laughs> 더 들어간지, 생활비가. 뭔 일이 꼭 생기네. 아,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히 계십시오. 산골짜기 배달 온 김에 동영상 한번 찍습니다. 날씨는 좋고.